아멘. 감사합니다. 함께 보실 말씀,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십이 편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팔백십 면부터 시작되고요. 시편 십이 편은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여덟째 줄에 맞춘 노래라는 제목으로 기록되어 있고요. 우리가 어, 앞에서도 이 육 장, 육 편에서 여덟째 줄에 맞춘 노래라는 것에서 이 제목의 의미를 한번 찾아봤고요. 십이 편 일 절부터 나눠서 같이 보시겠습니다. 여호와여 도우소서. 경건한 자가 끊어지며 충실한 자들이 인생 중에 없어지나이다. 여호와께서 모든 아첨하는 입술과 자랑하는 혀를 끊으시리니 여호와의 말씀에 가련한 자들의 눌림과 궁핍한 자들의 탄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제 일어나 그를 그가 원하는 안전한 지대에 두리라 하시도다. 여호와여 그들을 지키사 이 세대로부터 영원까지 보존하시리이다. 비열함이 인생 중에 높임을 받은 때에 악인들이 곳곳에서 날뛰는도다. 아멘. 혹시 그 죽염 만드는 거 보신 적 있으세요? 저는 티비에서만 봤는데요. 일곱 번, 일곱 번 그 가마솥에서 이 불에 태운 죽염을 봤는데 색깔이 묘한 색이더라고요. 까만 것도 있고 회색도 있고 하얀 것도 있고. 근데 이게 뭉퉁으로 막 섞어가지고 빠져나오니까 그런 색깔도 보이더라고요. 그것이 얼마나 비싼지 모릅니다. 일곱 번씩 태우면 와, 진짜 놀랍더라고요. 그 소금이 너무 귀해서. 근데 그 만드신 분들은 그렇게 얘기하세요. 순수한 성분이래요. 아주 순수하대요. 그래서 비싸대요. 그래서 사람 몸에 좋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사람들이 뭐 하나의 물건을 만드는 데조차도 그렇게 여러 번의 단련과 연단을 통해서 순수한 거를 만드는데, 그럼 하나님의 말씀은 어떻겠어요? 오늘 말씀에도 그러한 비슷한 표현이 나오고 있죠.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인생에서 고난과 고통이 없어서는 안 된다라는 말. 없어서는 좋겠잖아요. 근데 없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고난으로 인해서 나의 존재감을 느낄 수 있다는 거예요. 그 고난으로 인해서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알 수 있다는 겁니다. 다윗이 오늘 하고 싶은 얘기가 그거예요.
그리스도인이 받는 고난, 고통, 세상이 알 수 없는 누구를 알게 하시죠? 누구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시죠? 근데 안타깝잖아요. 왜 꼭 고난이 있을 때만 하나님을 바라보고 고난이 있을 때만 그런 은혜를 느낄까요? 그 우리가 본성이 그래서 그런 거예요. 근데 감사한 거는 그러한 고난으로 인해서 주님을 만나고 주님의 은혜를 느끼게 되고 경험하게 되면 다음부터 오는 고난은 뭐라고 고백하냐면 주님께서 도와주실 거야. 그런데 그 전 고난보다 분명히 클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때도 또 마음은 어렵겠죠. 하나님 왜요? 오늘 이 시편 십이 편에 다윗의 첫 말이 그건 거예요. 여호와여 도우소서. 여호와여 도우소서. 그의 고백으로 시작되는 이 말, 여호와여. 이젠 여호와가 그 성호가 하나님을 호칭하는 그 이름이, 이름이 무슨 뜻인지 이제는 아시니까 그 모든 것의 말씀을 이루시는 여호와여 라고 하는 바울의, 아니 다윗의 이러한 고백. 닥친 환난 때문인 것은 사실입니다. 그에게도. 그래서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무엇을 맡기셨는지 처음에는 몰랐어요. 왜 사울이 그렇게 자기를 쫓아다니고 죽이려고 하는지 몰랐어요. 왜 그렇게 극렬하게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지 몰랐어요. 왜? 자기는 잘못한 게 없거든요. 사울 왕과는 왼수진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근데 왜 그걸 경험해야 되냐는 거죠. 그러나 다윗은 나중에 왕이 되었을 때에 이렇게 깨닫고 고백합니다. 나를 이 자리에 세우시기 위해서. 근데 그 세우시기 위해서 그 자리까지 오도록 다윗은 무엇을 많이 겪었어요? 예, 고난을 많이 겪었어요. 환난을 너무 많이 겪었어요. 아, 우리 같았으면은, 저 같았으면 아마 때려쳤을지도 몰라요. 아니, 나 하나님 안 믿을래. 어, 내가 뭘 잘못했는데 라고 하면서. 근데 다윗은요, 끝까지 오직 하나님께만 본인의 그 심경, 그 마음을 드릴 때, 여호와여, 경건한 자가 끊어지며 충실한 자들이 인생 중에서 없어지니이다. 그 없어지는 상황, 참 재밌는 얘기, 말이 여기 나오거든요. 뭐냐면 여기서 경건한 자, 충실한 자, 그리고 그 부분에서 이어서 이 끊어지며 없어진다라는 말이 같이 나오는데, 이 말이요, 여기서만 나와요, 성경에서. 경건한 자, 하사드, 하나님만을 사랑하는, 하나님만을 향한 태도, 충실한 자, 어머님, 확실히 믿을 수 있는 그분, 이것이 여기서만 사용돼요.
또한 끊어지고 없어진다는 말이 있잖아요. 이 환난으로 인해서 너무 힘들어요. 이 끊어지는 가마르, 그리고 없어진다는 푸시라는 이 말이요, 완전히 끝나고 없어진다는 것인데 아주 희귀한 단어로 시편에서만 사용되고 있어요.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 거냐면 이것과 똑같아요. 엘리 때 사무엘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 그 말씀의 시작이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하여 같은 의미예요. 하나님을 찾는 자가 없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을 찾는 자가 없어도 지금 다윗은 어떻게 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을 찾고 있어요. 여러 사람이 한꺼번에 출발해서 꼬링점에 도착을 해야 돼요. 군대 가면 참 그런 거 많이 하죠. 선착순. 무조건 일 등은 열애예요. 그런데 산등성이를 올라가는데 일 등은 한 명이잖아요. 일 등은 한 명인데 일 등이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딱 깃발을 잡고 뒤돌아서면 몇 명 없어요. 어떨 때는 혼자만 올라가 있을 때도 있어요. 혼자만 올라가 있을 때 그 느낌이 굉장하죠. 차라리 그런 건 경주니까. 근데 지금 시대가, 시대가 너무 악해서 하나님을 다윗같이 찾는 사람들이 없다는 얘기예요. 끊어졌습니다. 없어졌나이다. 없어지고 있나이다. 이 절에 그들이 이웃에게 각기 거짓을 말하며 아첨하는 입술과 두 마음으로 말하는도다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죠? 그 모든 일을 끊어지게 하고 없어지게 하는 자들이란 얘기예요. 그들이 지금 아주 열심히 활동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들을 보면서 너무 힘들어요. 주님, 그럼 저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거짓. 하나님의 통치, 통치함을 받고 있는 것을 인정했던 다윗인데 그 다윗 주변에는 거짓과 아첨, 입술을, 그 거짓과 아첨으로 입술을 움직이는 자들, 속이는 자들이 많다는 얘기예요. 아싸, 거짓! 이것이 바로 삼 계명, 십 계명, 삼 계명의 망령되이 일컫는 자하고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신 구 계명의 거짓말 있죠? 똑같은 의미예요. 아싸, 거짓말! 하나님을 망령되이 일컫는다라는 것은 거짓을 더 나타내는 거예요. 토로하는 거예요. 나타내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거짓되게 서 있는 거예요. 분명히 구 계명에도 거짓말하지 말라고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다윗은 이 거짓으로 말하고 있는 그들을 바라보면서 어떤 마음이 있을까요? 그 거짓으로 모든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거짓으로 똘똘 뭉쳐있는 그 상황 속에서 자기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여호와여, 나를 도와주소서. 특히나 이 아싸라는 말은 하나님도 속이고 사람도 속이는 자기 중심적인 부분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데 겉으로는 편들어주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속에는 다른 게 있다는 거죠. 자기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그러니까 그 많은 사람들이 없어지니다라고 하는 이 없어지는 것은 왜 없어지냐면 그들의 그 아첨하는 입술로 인해서 넘어가 버리는 거예요. 긍휼한 마음도 없어요. 의심을 살짝 넣어주고요. 언론이라는 게 그렇다고 그러죠. 언론 플레이라는 말. 요즘 분들은 이제 그런 걸 너무 많이 접해서 그냥 이렇게만 얘기해도 대충 다 아세요. 악마의 편집이라는 말도 있잖아요. 딱 자기가 원하는 부분만 딱 잘라가지고 그것만 딱 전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걸 듣는 사람은 그런 줄 알아요. 교회 안에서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그래서요, 증명하거나 그걸 분별할 수 있는 방법 중에 말씀드리는 게 바로 감정입니다. 감정. 의심하거나 감정이 뒤틀리거나 뭔가 이상하다고 생각하게 만드는 것. 이 의미가 바로 이 아첨이라는 입술, 거짓의 입술이라는 뜻입니다. 다윗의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다 넘어갔어요. 넘어가지 않은 사람이 누구죠? 다윗입니다. 여기 보면 오늘 말씀에 두 마음이라는 이 절의 말씀이 나오거든요. 이 두 마음이라고 하는 이, 이 참 재밌어요. 우리는 그냥 두 마음이라고 돼 있잖아요. 원문은요, 뺄레브 웰레브예요. 그게 한 단어로 사용돼요. 뺄레브 웰레브. 그러니까 우리나라 말 비슷해요. 뺄까 넣을까? 예, 비슷한 거예요, 진짜. 거짓과 참, 두 마음을 한꺼번에 가지고 있는 거예요. 성경은 말씀하시죠. 한 우물에서 단물과 쓴물이 함께 나올 수 없다고 말씀하시죠. 근데 이 말씀은 무엇을 뜻하는 거냐면 너희 입술에서 나오는 것이 무엇인지 아느냐. 우리는 그 의미를 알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뺄레브 웰레브라는 말을 그냥 원문으로 그냥 번역을 하면 속임수예요, 속임수. 그래서 우리가 겉으로 드러나든 드러나지 않는 안에 있는 어떤 마음이든 간에 그것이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고 한다면 뺄레브 웰레브가 들어와 있는 거예요. 다윗의 믿음, 다윗의 믿음이 그의 리더십이었습니다. 다윗을 속이려고 하는 자들, 다윗 앞에 거짓말하는 자들, 그 모든 자들, 그 어둠의 세력 가운데서 다윗은 빛을 발했습니다. 그들이 다윗을 밟았어요.
다윗을 짓눌렀어요. 그러나 그 빛은 사라지지 않았어요. 왜요? 그는 무엇을 붙들고 있었기 때문에? 생각해 보세요. 성경 말씀을 잘 보세요. 다윗은요, 무슨 교육을 받아본 적이 없어요. 왕의 교육을 받아본 적도 없고, 신하의 교육을 받아본 적도 없고, 어떠한 학문적인 교육을 받아본 적도 없고, 훈련을 받아본 적도 없어요. 그러니까 그의 인생 자체는 항상 하나님 편에 있었다는 거죠. 인간의 육신, 몸을 입고 살아가는 그 모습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안에 있는 주님의, 주님의 뜻과 주님의 역사가 중요했던 거예요. 가장 대표적인 예로 세상 것에 물들어 있다가 그걸 빼내느라고 얼마나 몸부림치고 힘들었던 모세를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잖아요. 세상에 사십 년 동안 왕의 교육을 받았어요. 온갖 교육은 다 받은 거예요. 근데 사십 년 동안도 뭘 했죠? 광야에서 그 모든 교육을 다 빼내버리는 시간을 가졌어요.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누명 씌웠죠. 살인했지요. 저, 저, 저기, 자기 조국을 떠나왔죠. 자기 민족을 떠나왔죠. 덩그러니. 그리고 나서 그 훈련이 끝난 사십 년에 팔십 세 만에 하나님을 만납니다. 모세의 리더십? 아니요. 모세의 믿음도 하나님이 주장하셨습니다. 항상 다윗에게 하나님은 찾아가셨습니다. 그 마음에 주시는 마음, 그 삶에 주시는 지혜, 이걸 꼭 붙들려고 자신 스스로 훈련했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다윗과 모세는 누가 훈련시키신 거예요? 하나님이 훈련시키신 거예요. 왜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들었다? 왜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 구약은 들어야 말씀을 알 수 있었어요. 우리는 봄을 통해서도 내가 원하는 때 언제든지 볼 수 있고 지금은 들을 수 있잖아요. 그냥 이어폰 끼고 다닐 수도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씀에 대한 갈급함을 해소하기 위한 어떠한 노력은 부족하다라는 걸 항상 죄송한 마음으로 가지고 있죠. 참 힘들고 어려운 순간에 있는 거예요, 지금. 여호와께서 이 모든 아첨하는 입술과 자랑하는 혀를 여호와께서 끊어주옵소서라고 산별에서 고백하고 있어요. 끊어주옵소서. 자기가 칼을 들고 가든 물매를 들고 가든 혼낼 수도 있을 텐데 안 해요. 왜요? 하나님의 나라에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세우시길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기도의 내용이 참 무섭잖아요. 입술을, 혀를 끊어버려 주옵소서. 여러분, 다윗은 그렇게 기도한 사람입니다.
사 절을 보실까요? 사 절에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의 혀가 이기리라. 그의 입술은 우리 것이니 우리를 주관할 자가 누구냐 함이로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그냥 가만히 있으니까 하나님이 어떠한 증거를 안 보여주시고 기다리고 계시는 건데 그것도 모르고 자기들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는 거예요. 야, 이런 말도 속삭속삭 하고 다니고 저런 행동들도 이렇게 저렇게 하고 다니고, 야 봐, 아무 일 없잖아. 내가 하나님이야. 내가 하는 대로 하면 하나님도 가만히 계시는 건 내가 하는 게 옳은 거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긴다고. 내가 이긴다고. 그게 사 절 상반절에 있죠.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의 혀가 이기리라. 이기리라. 나급비르 이긴다. 무슨 말이냐면요, 내게 세력이 있어. 내게 힘이 있다고. 하나님 가만히 계시잖아. 내가 더 강해서 그래. 얼마 전에 어떤 목사님 그런 얘기하고 다녔죠. 내가 하나님 혼냈다고. 그분은 그거 회개 안 하면 구원 못 받습니다. 자신들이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서 사람들을 속이고 무언가를 쟁취해 가면서도 아무 일이 없으니까 우리가 주관하는 거야. 나 따라와. 교만의 극치죠. 누가 주인인지도 모르고 큰소리 빵빵 치는데 두려움의 대상도 없어요. 하나님이 계신 거 전혀 신경 안 써요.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육 절 말씀 우리 같이 보실 건데요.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육 절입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라. 다 기억하신다는 거죠. 어떤 말을 하든 다 기억하신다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언제 그것을 드러내신다고요? 심판날에. 구약에서도 기다려주신다라는 하나님의 뜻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더 기다려주시면 깊어지는 거예요. 끝까지 기다려주시는 거예요. 안 기다려주시는 예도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고백하는 사람, 지금 이 고백하는 사람 다윗이죠? 다윗은 하나님을 잘 알았어요. 잘 아는 것만큼 경험했어요. 인간적으로 무능력한 자였지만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믿었고요. 그들의 결말이 어떻게 될지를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지만 참고 기다렸습니다. 마음의 눌림, 나설 수 없는 상황, 나설 수 있는 힘도 없는 상황이었어요. 요압이 군대 장관이었지만 다윗을 얼마나 힘들게 했는지 한번 찾아보십시오. 말 안 들어요. 말 안 듣고 보고도 안 해요. 그러나 나중에 요압은 어떻게 되죠? 다윗의 권세? 아니요. 하나님의 말씀에 그는 죽습니다.
다윗은 이렇게 고백하죠. 오 절에 여호와의 말씀이 가련한 자들의 눌림과 궁핍한 자들의 탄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제 일어나 그를 그가 원하는 안전지대에 두리라 하시도다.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에게 지혜를 주실 거예요. 담대함을 주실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의 담대함과 지혜가 나에게 더하면 더할수록 평안함이 생깁니다. 이미 우리는, 우리는 이미 안전지대에 들어와 있어요. 주의 백성이니까. 근데 주의 백성인데 안전지대에 들어와서 걱정하고 있는 거죠. 이러면 어떡하지? 저러면 어떡하지? 아니요. 주님이 도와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탄식이라고 말하는 다윗의 모습 같아도 그의 모습 안에는 확신이 있어요. 이 오늘 말씀에, 이 말씀의 시가 지혜시에 들어가거든요. 탄식 속에 주님의 안에 머물 수 있는 지혜. 이것이 오늘 말씀에 의인의 호소라는 제목으로 여러분에게 전해드려 보는 건데, 전해드리는 건데요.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함께 하시는 그 자리에서 말씀에 최종적으로는 무슨 일이 벌어질 거다라는 것을 다윗은 알고 있었어요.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분명히 증거를 보여주셨고 나타내는 삶을 지금까지 살아왔어요. 성군의 자리에 설 수 있도록 세워주신 분이 하나님인데 그 하나님을 경험한 다윗은 그 하나님 안에서의 믿음, 그 하나님을 의지하는 의지, 그 의지하는 자리에 서 있는 것이 성군의 자리였어요. 다윗과 솔로몬 이후에 인류 역사 가운데 가장 온전하고 바르고 유명한 정치인이 한 명 있습니다. 누구죠? 그가 아브라함 링컨이죠. 안 믿는 사람들도 인정해요. 아마도 주님 오실 때까지 그럴 것 같아요. 아브라함 링컨은 항상 이쪽 손에는 성경을, 이쪽 손에는 천로역정을 들고 다녔다죠. 천로역정에 보면 그런 것이 나와요. 우리에게 있는 성경의 어떤 중요한 요소들을 하나하나를 짚어주세요. 우리 안에 있는 어떤 감정들을 하나하나 짚어주세요. 그래서 그, 그 요소들과 감정들이 꼭 어떤 의인화된 것처럼 우리의 마음속에서 움직일 수 있게끔, 깨달을 수 있게끔 아브라함 링컨은, 링컨은 그게 좋았던 거예요. 자신을 돌아볼 수 있었던 거예요. 과연 나는 그런가? 그것을 누구보다도 잘한 사람이 다윗이었다는 겁니다. 육 절에 보세요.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하며 흙 도가니 일곱 번 단련된 은 같도다. 여호와의 말씀은 절대 변하지 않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하여 그 말씀대로 하는 자에게 역사가 나타납니다.
그것이 도가니 들어갔다 나온 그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다는 거죠. 원문을 직역해보면 조금 느낌이 확 달라요. 원문에는 이렇게 기록된, 원문을 그대로 직역을 한 거예요. 여호와의 말씀은 정결한 말씀이다. 흙도가니에서 정제된, 일곱 번 정제된 그것. 이렇게 돼 있어요. 은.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불순물이 없다는 거죠. 원문에는 여호와의 말씀은 정결한 말씀, 이렇게 두 번 나오잖아요, 말씀이. 근데 우리나라 말씀은 말씀 한 번으로 끝났죠. 그러니까 원문에는 하나님의 말씀에 강조를, 근데 우리나라 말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약한 것 같지만 여기에 강조가 있어요. 어디에요? 순결함. 순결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다. 그러면 우리는 그 순결한 말씀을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 다윗은 우리에게 그렇게 호소하고 있습니다. 악하고 순결하지 못한 세상 가운데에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 세상에 가련하고 눌린 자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을 믿고 거짓이 만연한 시대 속에서 느낄 수 있고 깨달을 수 있는, 묻은 절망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할 수 있는, 벗어날 수 있는 그 말씀을 우리에게 전해주시는 거죠. 우리 칠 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칠 절 시작. 여호와여 그들을 지키사 이 세대로부터 영원까지 보존하시리이다. 아멘. 처음에는 막 탄식이잖아요. 어떻게 하면 좋아요, 하나님. 의인들이 넘어지고 있습니다. 성도들이 넘어지고 있습니다. 그들이 교회를 떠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것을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그런데 그들을 넘어뜨리고 있는 저 악한 무리들은 입술에 권세가 있는 것처럼, 그들의 행동에 힘이 있는 것처럼 교회를 넘어뜨리고 흔들고 있습니다. 주님은 어떻게 하시렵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에 능력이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능력이 있습니다. 그 능력, 내가 그 능력 안전지대에 있사오니 하나님께서 나를 이끌어 가실 때 나를 지키사 이 세대부터 영원까지 보존하시리라. 우리가 그렇게 보존되고 주님께서 그 보존되는 그곳까지 온전히 이끌림 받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이 자리에서 더 정확하게 말씀을 한번 찾아본다라면, 아니요, 여러분 묵상하십시오. 이번 한 주간 이렇게 묵상하셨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이미 암송한 두 절의 말씀이 있어요. 올해 들어서 민수기 이십삼 장 십구 절 말씀하고요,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이십이, 이십삼 절 말씀이에요. 먼저 민수기 이십구 장 십삼 절 말씀, 이십삼 장 십구 절 말씀이 뭐죠? 시작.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아니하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아니하시며 말씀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아니하시랴.
아멘. 또 하나 말씀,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이십이, 이십삼 절 말씀이죠. 함께 봅니다. 시작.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당하지 아니함이니 그, 그것이 아침마다 새로우며 주의 성실이 크시도소이다. 묵상하십시오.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는 진멸의 자리에서 어디로 옮겨졌어요? 영생의 자리로 옮겨졌죠. 영생의 자리로 옮겨짐을 통하여 우리는, 우리는 진멸을 당하지 않게 하셨습니다. 그 진멸당하지 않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그것이 아침마다 새로우며 주의 성실이 크시도소이다. 항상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주님이신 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 믿음이 있다라면 담대하게 나가세요. 우리는 실수할 수도 있고 넘어질 수도 있지만 주님은 더 잘 아세요. 그런데 실수를 해봐야 내가 무엇이 잘못됐는지 알고 넘어져 봐야 고통이 무엇인지를 알아요. 아픈 사람 마음 아픈 사람이 안다고. 다윗의 고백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뿐이었습니다. 이 세상이 아닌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지요. 영원까지 보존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팔 절의 말씀에 비열함이 인생 중에 높임을 받을 때에 악인들이 곳곳에서 날뛰는도다. 솔직히 우리도 지금 사회생활할 때 보면 나쁜 사람들 많잖아요. 하나님 뭐 하시는 거야? 귀신은 뭐해? 저 인간 안 잡아가고 막 이런저런 얘기 다 해가면서 막 푸념을 해요. 푸념을 해요. 그러나 다윗도 똑같은 고백을 했어요. 비열한 인생 중에 높임을 받을 때 악인들이 곳곳에서 날뛰는데 주님 어찌하오리이까? 그러나 그들이 어떻게 될 줄 그들의 결말은 누구보다도 제일 잘 알았던 사람이 다윗이었습니다. 다윗 앞에서 죽어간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근데 다윗은 그들에게 분명히 전했어요. 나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기에 이렇게 합니다. 하나님을 알기 이렇게 합니다. 그럼 그들은 들을 줄 알았어야 돼요. 안 들었어요. 그래서 여러분, 사울왕이, 이 칼을 의지했던 사울왕이 자기 칼에 죽었잖아요. 그 자기 칼에 죽는 그, 아, 그 아비 때문에 그 아들도 똑같은 죽음을 당했어요. 다윗과 함께 있었다고 한다면 얼마나 사랑하는 친구였는데. 다윗이 강조하고자 하는 것은 멸망하게 될 자들이 누구냐라는 선포이기도 합니다.
주석에 마지막으로 이런 정리를 하고 있더라고요. 악인들이 아무런 제지도 받지 않고 대, 아, 받지 않고 있는 대로 활보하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다. 악인들이 두려움 없이 거리를 활보하는 데에 절실한 것은 공의로운 심판자 여호와의 등장이다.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다는 거죠. 심판을 기다리고 있다는 거죠. 다윗은, 다윗은 바로 이러한 소망을 가지고 고통스러운 현실에 대해 통렬한 고발을 하나님께 하고 있다. 기도하는 거죠. 끝까지. 그러니까 지금 그걸 느끼고 있는 거예요. 당하고 있는 거예요. 당하는 그 순간에서도 그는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현실에서 고난보다 중요한 것은 그 현실을 허용하고 계시는, 참고 계시고 바라보고 계시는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느냐는 겁니다. 그러니 하나님께 엿죽지 않는 자는 하나님을 믿는 자가 아니다라는 말이 다윗을 통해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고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믿는 방법도, 또한 하나님의 사람다운 모습으로 세워지는 것도, 그렇게 삶을 살아가는 것도 하나님 앞에 맡기며 그 뜻 위에 세워지는 그 모습, 의인이라고 칭해 주신 주님 안에서 그 모습과 그 뜻을 따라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이번 한 주간도요, 하나님께 기도하여 응답받는 성도님들, 하나님의 인도하신 가운데 승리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에 잠깐, 잠깐 기도할까요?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